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아주 요새 유튜브를 안 해가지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마음은 이제 유튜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싶었는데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어요. 또 네, 저희 집에서 모시던 시어머니가 소천하셨어요. 8월에. 그래서 그 전후로 계속 바빴고 여러 가지 마음의 정리와 이런 집안에서도 정리를 하느라 그것도 그렇고, 또 저도 이제 몸이 <laughs> 제가 아픈 얘기는 안 하고 싶고, 그런데 우리 신장 환자 분들이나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발목이 많이 붓고 <laughs> 다리가 붓고 또 얼굴이 가렵고 목이 가렵고 아주 진짜 힘들었어요. 이게 가려운 거를 처음에 막 긁었어요. 가려운 대로. 그랬더니 막 피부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일어나는 게 막 빨개지고 막 더 붓고 막 더 가렵고 긁을수록. 그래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제 얼굴을. 그래서 이제 가려운 걸 막 참았죠. 잘 때도 엄청 가려워요. 그거를 막 참으면서 막 그렇게 며칠을 견디면서 이제 약 바르고 하니까, 약도 우리 피부과에서 애기들이 바르는 그런 피부약을 주시더라고요. 지난주보다는 엄청 좋아져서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자신이 생겼습니다. <laughs> 오늘도 여러분께 찬양을 들려드릴게요. 너무너무 좋아하던 찬양이에요. 지금도 좋지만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이 찬양 너무 좋습니다. 네, 여러분과 성령님이 늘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성령님과 늘 기쁘고 행복한, 네, 아프고 힘들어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힘을 내시기를. 정말 사람들은 사람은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늘 저희와 함께 하십니다. 아플 때나 힘들 때나 즐거울 때나 기쁠 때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을 네, 기억하시면서 감사하면서 네, 찬양을 함께 해보아요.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마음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네, 좀 틀린 것 같은데 예쁘게 봐주세요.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안녕, 건강하세요.